일홍이 형 또 일 등인데? <laughs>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까비다, 까비. 단판 잘하지 뭐. 일단은 일 등은 물 건너 갔고 이 등, 이 등 합시다. 이 등. 단판 일 등, 일 등에서 이 등 합시다. 코스모가 이 등, 이 등, 일 등, 삼, 이게 전적이라 이 등, 일 등, 삼 등? 그러면 오, 이, 오, 오, 이, 오, 일 하면 되겠다. 오, 이, 오, 일. 일로 가자. 막판 일 합시다. 일. 아, 지금 진짜 코스모 폼 개좋네요. 잉크 정크야. 삼 등? 코스모가 다음 판에 육 등 밑으로 하면 내가 일 등하고 <laughs> 일단은 단판 일 등하고 생각합시다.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저요? 아예 괜찮아요. 아. 아, 위결을 말고 거리두기도 차라리 괜찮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희짠 탓을 계속 하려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판단을 잘못한 거니까 괜찮아요, 희짠님. 닉변 원래대로 돌아오세요. 내가 못한 거야, 내가 못한 거야. 그때 상황이 또 돈이 또 부족했어가지고 거리두기 아니면은 도둑질 먹었었어야 됨. <laughs> 버거 분리. <laughs> 내가 잠깐만 오 등이 사, 구, 십일, 십오 점. 나 십오 점이네.